외방리 전원주택을 보러 가는 길목입니다. 이쪽 남양주병원으로 들어간 쪽 우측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우측으로는 전이 밭이 <laughs> 논이 있고요. <laughs> 좌측으로는 전원주택과 구옥이 산재되어 있는 마을입니다. 도로에서 100m 정도 들어서면 예쁜 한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멋진 한옥입니다. 들어가서 살아보고 싶죠? 별당이 뭐 하는 데일까요? 여기 좌측은 전원주택 마을이 있는데요. 여기가 예술인 마을입니다. 예술인 마을. 이름을 예술인 마을로 지었습니다. 다리를 건너서 쭉 직진을 해서 외방리에 경로당이 있는 바로 뒤쪽입니다. 수동교회 기도원이 있네요. 안쪽으로 정말 멋있는 기도원이 좌측에 우측에 있습니다. 오, 굉장한 규모 기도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라가 보시면 좌측에 이렇게 예쁜 전원주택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학문화원. 수학문화원은 수학에 관한 모든 것이 집대성되어 있는 문화원인데 한 번쯤 아이들 있으신 분들은 가셔볼만 해요. 솔샘 연구원을 지나서요. 한솔의 연수원이 있습니다. 우측에는 자, 마을회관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마을회관 뒤편에 자리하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우측입니다. 좌측입니다. 자, 남양주 외방리에 있는 은행나무가 집 앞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 우측으로 보면 지하 이런 차고가 있습니다. 차고가 있고요. 나무 앞에, 집 앞에 큰 은행나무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은행나무를 지나면 이런 텃밭이 나옵니다. 마당이 예쁘게 마당이 나오죠. 마당 앞으로 저 멀리 녹지가 이렇게 예쁘게 보이는 집입니다. 전반적으로 집입니다. 집회관입니다. 2층 집. 주변에 이런 집들이 4채가 지어져 있는 그런 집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마당에서는 여기 수도꼭지가 있고요. 이런 창고가 있습니다. 벽면을 이용해서 이렇게 창고 만들 수 있는 창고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뒷면으로는 이런 나무도 심어 놓으셨고, 텃밭을 하면 굉장히 좋은 그런 형태고요. 난방은 LPG를 쓰고 있습니다. 자두나무가 봐요. 자두가 많이 열렸었던 것 같습니다. 자두나무, 큰 자두나무가 있네요. 이런 가을이 되면 은행을 몇 가마니 딸 수 있는 은행나무입니다. 파릇파릇 잔디가 나와서 예쁜 그런 집입니다. 자, 올라와 보면 우측으로 데크, 안방에 있는 데크가 있고요. 좌측으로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바라본 전경. 집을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들어가면 안쪽에 아직 마무리 공사가 한참 하고 있는 그런 형태인데요. 이렇게 거실입니다. 거실 창문으로는 이런 창문이 전체적으로 보이고요. 2층도 보이면서 안방입니다. 안방에서도 이런 녹지가 보이면서 안방에 드레스룸과 화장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입니다. 주방은 전반적으로 화이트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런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 이런 지금 마무리 단계를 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 다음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 창문이 있고요. 아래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안방에도 안방과 거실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 올라가 보면 자그마한 2층 올라가는 각각 곳곳에선 이런 창문이 있고요. 자그마한 거실이 있습니다. 이런 거실이 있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2층에서도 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고 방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불을 켜지 않아도 집 자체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밝습니다. 이런 두 개의 방이 있고 안쪽에는 이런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에 책상을 놓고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놔도 될 수 있는 그런 게 있고요. 여기에는 이런 테라스가 있습니다. 비 올 때 이렇게 다른 뭐 고추를 말린다든가 이런 형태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형태입니다. 옆에는 지금 입주를 하셔서 살고 계시네요.
남양주 2층에, 여기는 2층이고요. 여기 창고 있습니다. 창고 있고요. 남양주 수동면 외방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1층 안방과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2층은 방 2개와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는 목조, 전반적으로 목조로 구성되어 있는 남양주 외방리에 있는 전원주택. 지금 시간이 아침 9시입니다. 9시여서 전체적으로 휴일날 제가 시간을 내서 이렇게 와봤는데요. 이렇게 편안한 전원주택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저 멀리 전원주택이 단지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남양주 수동면 외방리에 있는 전원주택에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